시편 113편 4절로 6절까지의 말씀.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아멘.
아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인생들은 마땅히 그 하나님, 지존하신 하나님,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 드리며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아멘.
그 찬양 드려야 하는데 왜 찬양 드려야 하느냐? 충분히 그 하나님을 찬양 올려 드릴 수 있는 그 조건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를 지어주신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우리를 극진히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우리를 늘 돌보아 주시는 그런 하나님 아니십니까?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이모저모의 축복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우리를 멸망의 자리에서 구원하시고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하나님 찬양 드리며 살 수 있는 충분한 조건이 됐지요. 그 마땅히 우리 인생들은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달아서 뜨거운 감사를 드릴 수 있어야 되고 늘 찬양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모든 나라들보다 높으시다 그랬어요. 여기 모든 나라들보다 높으시다 하는 말은 뛰어나시다 그런 말이에요. 모든 나라들보다 뛰어나시는 분이시다. 모든 나라들보다 그 위에 계시는 분이시다. 그 모든 나라들을 친히 다스리시는 분이시다. 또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그랬지요. 하나님의 영광, 그 영광은 저 높고 높은 푸른 하늘보다 훨씬 높으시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찬양 올려드릴 수 있어야지요.
그렇다면 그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어야지요. 그렇다면 그 하나님만을 섬겨 드릴 수 있어야지요. 그렇다면 그 하나님께 온전히 딱 맡겨버리고 살아갈 수 있어야지요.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어야지요. 모든 나라보다 뛰어나신 분이시다. 높이 계신 분이시다. 그 영광은 한없이 높다. 저 푸른 창공 하늘 그보다도 훨씬 높은 영광, 하나님의 그 영광, 그 영광을 찬양 드리지 아니할 수가 없다. 5절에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세상에 우리가 믿고 사는 여호와 하나님보다 높으신 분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높으신 분이시다. 높으신 분. 그러면 마땅히 그 앞에 엎드릴 줄 알아야 되고, 그러면 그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어야 되고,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 드릴 수 있어야 되고, 그렇다면 그 하나님만을 섬겨 드릴 수 있어야지. 그렇다면 그 하나님 붙잡아야지. 그렇다면 그 하나님께 온전히 나의 모든 삶을 딱 맡겨버리고 살아갈 수 있어야지. 그 하나님만 신앙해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같은 이가 어디 있느냐 그 말이요. 높은 곳에 계시는 분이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하나님과 같으신 분 없다. 높은 곳에 앉으신 분이시다. 하늘 보좌에 계시는 분이시니까요. 그러나 하나님과 같으신 분 없고 하나님과 같이 높은 데 계신 분이 없는 분이시지만은 그분이 어떻게 하셨다? 스스로 낮추셨다. 그런 스스로 낮추셔서 어떻게 하셨느냐? 천지를 살피셨다. 할렐루야. 지존하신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그토록 크신 하나님, 그토록 높이 계시는 하나님, 그 영광은 하늘보다 크신 분, 그분이 스스로 자신을 낮추셨다. 어디까지 낮추셨느냐? 자기 생명을 온 인류를 위해서 내어주시기까지 낮추셨다. 그리고 온 세상을, 온 인류를, 모든 생명체들을 살피셨다. 보살피시고 간수하시고 지켜 보호하시고 그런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나 자신은 어떠해야 하겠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지존하신 분, 그렇게 높으신 분, 정말 섬김 받으시기에, 경외 받으시기에, 경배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 그분이 낮은 자리에 자신을 낮추셨다. 그리고 우리를 살피셨다. 우리를 구원하셨다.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허락해 주셨다. 그러면 나 자신 역시 겸손해야 돼. 작아져야 돼. 낮아져야 돼. 내 이름 없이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예수 믿는 성도들은 바로 그러해야 한다. 내 이름 내려고 하면 안 된다. 하나님의 이름만 낼 수 있어야 한다. 하나님의 뜻만 세워 나갈 수 있어야 한다. 그런데 나 자신을 드러내면 안 되는 것 아니냐. 그렇게 지체 높으신 분이 스스로 낮추셔서 우리를 살펴주시는 분이신데, 내가 무엇이기에 내가 우쭐대느냐? 내가 무엇이기에 내가 높아지려고 하느냐? 내가 무엇이기에 내 이름 내려고 몸부림치고 있느냐? 낮아져야지. 겸손해야지. 작아져야지요. 내가 높아진다고 해서 내가 높아지는 거냐? 높아지려고 하는 자는 낮아질 것이요, 낮아지고자 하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나님이 높여주셔야 내가 높아지는 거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니까 자기는 낮아져 버리고 말지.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사상, 예수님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자들은 바로 하나님이 스스로 낮추신 것처럼 자기를 낮출 줄 아는, 작아질 줄 아는, 자기 이름 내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만 증거되기 위해서 최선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 자세, 그게 바른 신앙생활 모습이다. 이런 신앙생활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강력하게 나 자신을 주장해 주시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못하니까 성령님이 다스려 주시라고 기도해야지요. 그러면 조금이라도 변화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삶이 달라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신앙생활이다. 신앙생활 바로 하자. 그런 삶을 결단하고 돌아갈 수 있는 이 귀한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대로 그토록 높으신 분, 지존하신 분, 그분이 스스로 낮추셨다. 천지를 살피셨다. 우리를 늘 보살펴 주신다. 우리를 극진히도 사랑하신다. 멸망받을 자들을 구원시키시고 천국으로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그 크신 사랑, 그 은혜를 깊이 생각해서 나 자신은 역시 낮아지고 작아지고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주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 나타나기를 위해서, 주님의 뜻만 실현되기를 위해서 최선적인 삶을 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성령님께서 주신 심령을 온전히 주장하시옵소서. 새롭게 하옵소서. 주님 뜻에 합당한 삶이 이루어지는 귀한 은혜를 더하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뜻 이루어가시고 영광만 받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